선지자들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알게 된 사실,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과 그 후에 있을 영광에 대해서 알게 된 거잖아요. 이게 복음 계시잖아요, 사실은. 구원의 계시고 복음의 계시잖아요. 예, 그 내용, 그것이 그들에게 계시된 것은, 그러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이 계시를 전했잖아요. 그래서 계시를 전하는 그 일이 그들은 하나님의 계시를 섬긴다고 생각을 했죠, 자기들이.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앞서 말한 것처럼 그들이 그 내용을 정확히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그러니까 섬길 수가 있어요, 없어요? 사실은 섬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안 섬긴 건 아니에요. 근데 지금 베드로 사도는 지금 그걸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 구원의 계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막 전해. 그때 그들은 그렇게 생각했죠. 예, 자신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섬긴다고. 그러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섬기는 도구요 수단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그것을 자신들로가 아니라, 그러니까요, 그들이 섬겼던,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시를 전했던 그것은 사실은 그들이 그것을 자신들로가 아니라 너희로 섬긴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무슨 말이냐면 구약의 이런 계시들은요, 또 그 일을 위해서 쓰임받았던 선지자들은요, 누구를 위해서 섬겼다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이 아니라 여러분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으로 하여금 그 계시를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분을 준비시키기 위한 것이었지, 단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쓰임받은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어요? 자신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종이요 하나님의 도구라고 생각을 했다고요. 이게 자신들로 하나님께서 이 계시의 전달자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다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는 뭐라고 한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그들에게 계시된 것은 그게 아니라 그들도 계시를 받았지만 계시가 뭔지 몰랐어. 걔들 그것을 알아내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조사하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실은 뭔지도 몰라.
그것은 뭐예요? 아직 구원의 계시가 완전하지 않았고 점점 점점 점 진전이 되는 중이었어. 마치 징검다리와 같은 역할을 했던 거야. 이런 거죠. 그렇게 한 것은 뭐야? 너희로 섬긴다는 거. 그러니까요, 구약의 선지자들은 유대인들, 이스라엘을 위한 게 아니라 사실 누구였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을 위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은 유대인의 성경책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는 거예요. 이거를 그것이 그들에게 계시된 것은 그들이 그것을 자신들로가 아니라 너희로 섬긴다는 것이었다 이 말이에요. 구약 성경은 누구를 위해서 있는 거다? 신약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한 것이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알고 있는 이 구원의 계시는 누구에게 빚지고 있다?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빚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유대인에게 빚지고 있어요. 이때 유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 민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로 택함을 받았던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기 때문에 바로 그들에게 빚을 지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에 대한 이런 쓸데없는 논쟁들, 유대인과 뭐 그리스도인에 대한 비교와 이런 대체신학, 이런 논쟁들이 결국은요, 이 12절 한 구절을 제대로 번역하지 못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12절 상반 첫 번째로 번역한 이 한 문장이요, 기독교 안에 있었던 말도 안 되는 수많은 논쟁들을 잠재우는 말씀이에요. 이거 보세요. 성경 한 문장이 번역이 안 되니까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신학자들이 서로 싸우고 다투고 민족 간의 분쟁이 일어나고 유대교와 기독교 사이에, 캐톨릭과 개신교 사이에 이런 논쟁이 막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진작에 이 성경이 이렇게 번역이 됐다면, 그리고 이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다면 유대인과 다른 민족 사이에, 교단과 교단 사이에, 또 종교와 종교 사이에 싸울 일이 아닌 거예요. 이 한 문장에.